이거 양궁입니까? 양궁 타겟입니까? 양궁 타겟은 아니고 회전교차로인데요. 회전교차로 두 번째 차로에서 돌고 있는데 1차로에 든 차가 나가면서 쾅 때렸다는 겁니다. 요거는 이 그림만 봐서는 모르죠. 어떤 상황인지. 여기가 여수에 가면은 교차로가 참 많아요. 여수 회전교차로랍니다. 지난번에도 여수 회전교차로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요. 여기는 여수시 여서동 여서교차로랍니다. 여서교차로. 여서교차로. 어떤 사고인지 상황 보시겠습니다. 보험사에서 70대 30 얘기한대요. 상대측 보험사에서 70대 30, 우리 보험사에서 블박차 보험사에서 80대 20 얘기한답니다. 어떤 사고일까요? 그 사고 상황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갑니다. 블박차 회전하고 있는데요. 잘 회전하고 있죠. 2차로에서 회전하는데 상대차가 브레이크 잡더니 깜빡이도 없이 쑥. 에이. 다시 한번 보시죠. 처음부터. 자, 상대차가 여기서 이때 브레이크 잡았죠? 저 브레이크 잡은 게 일단요. 그렇게 하더니 그냥 쑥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상대차 보험사에서는 회전교차는 70대 30이야. 블박차는 깜빡이 다 켜서 80대 20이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기서 상대차가 회전하면서 브레이크 잡았을 때 저 차 왜 브레이크 잡지? 신경 써야 되나요? 그리고 그 브레이크 잡는 게 보일까요? 딱 A필러 가게 가려서 안 보였을 수도 있고요. 또는 회전하면서 브레이크 잡는 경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자칫하면 좀 튕겨져 나갈 것 같으니까 그래서 브레이크 잡았을 때 블박차 조심해야 될 건 아니죠. 깜빡이 켰다 그러면 너도 내가 옆에 있어 그러면서 빵 해주는 거 속도를 줄일 수 있을 텐데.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상대차가 들어오는데요. 여기서요. 잘 가다가 그리고요. 이 블박차 차선 부른 것 같죠? 요거는 블랙박스 위치가 약간 좀 센터가 아니라서 그렇답니다. 예, 블박차는 차선 물지 않았습니다. 블박차는 그 블박차 그 블랙박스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거예요. 정상대로 가고 있는데 상대차가 깜빡이 당기고 이때 아이씨 하지 말고 빵 했더라면 어땠을까요? 아이씨 하기 전에 빵을 했으면은 제가 그때 빵 왜 안 했나 했더니 저 원래 클락션 잘 안 누르는 스타일이에요. 그러시네요. 이 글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블박이 블박차가 왼쪽에 붙어 있어서 마치 차선을 물고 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빵 해줄 수는 없었나요? 아, 근데 차선은 절대 밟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블박 다루고 확인은 처음에 어떻게 그런 경우 있죠. 사고 안 나면 안 보죠. 그리고 저는 크락션 잘 누르지 않는 운전 습관이 있어서요. 미처 못 눌렀습니다. 정말 급하면, 제가 정작 급하면 안 누르고 덜 급하면 누르더라고요. 아, 이 말도 맞네요. 너무 급하면은 좀 여유가 있으면 누르는데 순간적이 되면은 브레이크에 발이 가죠. 예. 크락션과 브레이크 동시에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덜 급하면 누르고 진짜 급하면은 못 누르는 거, 그것도 좀 이해갑니다. 이번 사고 과실 비율은 저는 100대 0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일부 판사는 아유, 아예 할 때 크락션 누르지 그랬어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혹시 블박에게 10 내지 20으로 볼 가능성도 있습니다. 판사가 참 많아요, 우리나라에. 4,000명 가까이 될까요? 예. 10,000명당 한 명이 판사꼴, 10,000명 좀 넘게요. 그러니까 10,000명에 한 사람이면 진짜 대단한 거죠. 맞네? 4천, 맞죠? 네, 4만, 10,000명에 하나, 1,000만, 네, 5천만이니까요. 예. 그 판사분들 중에 좀 우리랑 생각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아니, 나 같으면 좀 피한다. 나 같으면 브레이크 잡든가 휙 핸들 틀든가. 근데요, 옆에 차가 없으면 마치 핸들 틀었다 옆에 3차로에 차가 오고 있었으면 사고 납니다. 이번 사고 블박차에게도 한 10 내지 20 이라고 빵 안 한 것을 여기서 또 이렇게 됐어요. 그대로 보시죠. 제가 대화를 많이 합니다. 방송 이거 올리기 전에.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 크락션 누르지 않은 게 그 과실일 수 있나요? 판사에 따라 과실 20% 볼 수도 있어 보이는데 그렇게 방송해도 될까요? 아유, 평소에 바쁘신데 고생 많으셨는데 당연히 필요해서 방송하셔야죠. 다 하지만 결과 나온 후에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대가 거부하면 90대 10 주장이 될까요? 제가 뭐라고 그랬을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빵 했어도 결과는 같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차는 쑥 나오는 중이니까요. 상대가 이미 차로 변경하는 과정 중에 하고 있기 때문에 빵 하더라도 이미 나오려고 마음먹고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잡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 차가 브레이크 잡거나 핸들 트는데 0. 몇 초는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미 사고는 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판사는 1, 20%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주장은 끝까지 100대 0 주장해야죠. 네, 변호사님, 대인 없이 대물로 100대 0으로 끝냈습니다. 네.
이런 사고 판사는 전지전능한 운전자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운전자는 순간적으로 당황할 때 크락션과 브레이크를 같이 누르기는 어렵습니다. 브레이크 누르면서 피해가는데 그 차 쫓아와서 때리죠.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이런 거는 이젠 왜 빵 안 했어요? 라고 하면서 블박차에게 10% 정도 있어요. 이런 얘기 이제 하지 말고 이런 건 100대 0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